민주당 사람들 일주일마다 한 명씩 잡아서 힘들게 만들려고 작정을 한 거지. 그래서 그중에 송영길도 들어간 거고, 송영길이 미웠던 판에 숫자를 조금 잘못 적은 것이 있다고 그걸 핑계 삼아가지고 출국 금지를 내렸지. 뭐 하는 짓들이라고는 유치찬란해. 그렇게라도 해야지 민주당 지지율을 끌어내린다 생각하는 거거든. 민주당 사람들은 다들 나쁘구나, 범죄자들이구나, 그렇게 지금 몰아가는 거지. 그런데 그냥 하는 거 다 말 붙일 필요도 없어. 꽹과리 치는 거지, 꽹과리. 우리가 싸움할 때 진짜 무서운 쪽은 소리 소문 없이 하는 거라 그랬잖아. 저렇게 떠들어가면서 해도 빈 깡통들이라니까. 그래서 시끄럽게만 해. 빈 깡통이 요란하다고. 뭘 저렇게까지 이잡짓이 난리를 부리는 거야. 그거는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그 까짓건의 그 횡포를 이 김에 마음대로 한번 휘둘러 보자 이 정도잖아. 그러다가는 격 떨어져서 아예 국민들이 사람 취급도 안 할 거야. 그렇게 격을 떨어뜨리는 거 왜 나머지 진짜 신성하게 국민들을 위해서 법을 지켜가는 그 검찰들, 판검사들은 왜 가만히 있냐고. 그러면 그런 방조죄에 걸린다니까 나중에 할 말 없어져. 지금 빨리 나와야지. 나중에 시간 놓쳐가지고 니네들 왜 그때 보고만 있었어. 그렇게 국민들이 마구 따져들면 그때 가서 뭐라 그러려고. 다들 몸살이는 중이야. 그렇게 몸살이면 안 돼. 법조인들은. 법조인은 법을 끝까지 깨끗하게 세워내야 되거든. 법이 더러워지는 걸 보고 있으면 돼. 법이라는 것이 뭔데. 법은 정말로 우리 사람들이 어떤 권력자나 누구나 범법자나 모든 사람 앞에 평등한 잣대로 인간을 인간답게 대해주는 게 법이야. 너도 나도 개돼지 취급하라고 법이 있는 게 아니라 거꾸로 마음대로 휘둘러가지고 사람들 탄압하는 칼로 그렇게 쓰고 있는 사람들, 빨리 신성한 법주의자들은 나서야 돼. 그 자기네들의 모든 청춘을 다 바쳐서 한 공부를 이렇게 더럽힐 거냐고. 유치한 사람들, 더러운 사람, 치사한 사람들, 이런 그런 부류, 직업으로, 그런 부류로 전락하기 전에 빨리 다 잡아라. 안 그러다가는 진짜 우리나라에 의사도 부끄러운 직업, 이것도 부끄러운 직업, 뭐 옛날에는 판검사 의사면은 최고인 줄 알았는데 교수 이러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이제 다 바닥이 났네. 뭐 하나 제대로 아무것도 이제는 존경할 만한 직업들이 아니잖아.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어. 윤석열 하나 잘못 들어와가지고. 김건희가 바보 같은 멍청이를 남편으로 삼아서 권력을 한번 취해보려고 이렇게 국민들한테 이 고생을 시키니 법계에서 일하는 사람들부터 맞서야 돼. 언론은 틀렸고 언론은 한참 걸리겠어. 정화되려면. 우리 법조인들한테 호소하는 거야. 진짜 제대로 된 사람들 많거든. 그런 사람들이 일어나 줘야지. 그리고 저런 불황배 검사들, 검사 출신들 다 그 비리 다 알고 있잖아. 그러고 또 눈 감고 있으면은 그 죄가 더 크다. 본 척해주는 그 죄는 더 무섭다. 비겁하기까지 하니까.